안녕하세요. 와리가리 코인입니다. <clears throat> 일단 안내 말씀 하나 드리겠습니다. 비트코인은 시즌 종료됨을 알려드립니다. 어, 시즌 종료됐다라는 건 뭐냐면, 어, 보통 한 이 년, 이 년, 뭐 일, 이 년 넘게 기다리는 걸 보통 시즌 종료됐다고 합니다. 왜 너무 오래 걸리니깐요. 어, 나스닥도 많이 못 받쳐주고 아직 악재가 많이 남은 상태이기 때문에 음, 일단 좀 오래 한 이 년 정도, 최소 이 년 정도 보고 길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근데 제일 무서운 건 뭔지 아세요? 항상 사이클은 돌기 때문에 어, 가지고 있으면 다시 또 언젠간 기회가 올 수 있는데, 어, 가장 무서운 거는 상폐가 <laughs> 되거나, 아니, 미국에서, 미국에서 가상화폐 날려버리거나, 이게 무섭습니다. <laughs> 지금, 그 뭐야, 루나코인 아시, 루나코인이 지금 완전 어제부터 미친 것 같은데, 아니 어제 한 방에 구십 몇 프로 빼더만 오늘 또 오십 몇 프로까지 빼네요. 와, 진짜 씨, 개웃기네 이거. 그 진짜 한강 여러 명 가겠던데. 아니 루나코인을 그래 제가 예전에 계속 바닥부터 상승한 건 아는데 이렇게 안 보다가 어제 갑자기 엄청 많이 떨어졌길래 한번 봤거든요. 보니까 이렇게 계속 제가 봉을 이렇게 하-, 좀 변동이 심한 장에서는 일봉을 안 보고 보통 주봉으로 많이 봅니다. 큰 봉으로. 주봉으로 보니까 루나코인이 바닥에서부터 고점까지 큰, 아주 큰 조정 없이 겁나 끌어올렸습니다. 겁나 끌어올리고 최근 하락장에서도 다른 코인들에 비해서 많이 안 뺐거든요. 근데 결국 이렇게 마지막에 뒤통수를 치네요. 왜냐면 주봉상 정배열 이격, 이격도도 엄청 컸거든요. 그래서 조정이 분명히 더 왔다 가야 되는데 너무 이격이 커서 이상하다 이상하다 생각했는데 결국 저렇게 한 방에 훅 보내버리네요. 와, 근데 보내도 저렇게 한 방에 훅 보낼 수가 있나요? 와, 제가 볼 때, 제가 볼 때 한강, 한강에 경찰서 배치해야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와, 씨, 이게 웃을 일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. 아, 여튼 하여튼 그런 상황이고요. 뭐, 추가적인 뭐 경제 상황이나 내용에 대해서는 제가 어, 댓글에 좀 남겨놓겠습니다. 말이 길어지면 지루하니깐요. 여튼 다들 장기전 준비하시고요. 총알, 총알 많이 모아 놓으십시오. 이런 항상 위기는 항상 또 기회니깐요. 기회를 잡기 위해서 또 공부합시다. 바이.